어? 지금 나한테 말 건 거예요? 이봐요, 이슬비 요원! 왜 또 멋대로 작전에 나간 거죠? 게다가 내 말을 안 듣고 방어 작전이 아니라 섬멸 작전을 벌이다니!
김유정 요원님이 허락하신 일이에요. 저 또한 섬멸작전 쪽이 더 효율적이라고 판단했고요.
내가 분명히 이야기했을 텐데요. 지금 같은 특수 상황에선 내 명령이 우선된다고 말이에요. 그런데 멋대로 섬멸 작전을 펼치다니! 내 말이 말 같지 않다 이거죠?
오해하지 마세요. 저는 다만
김유정 요원의 명령에 따랐을 뿐이라는 거죠? 좋아요. 그분한테 좀 쓴맛을 보여줘야겠네요. 그리고 당신도 마찬가지예요. 아무리 김유정 요원이 그렇게 하라고 했어도 그렇죠. 내 명령을 무시한 대가는 톡톡히 치르게 될 겁니다. 각오하고 있으라고요.
저는 임무에 충실했을 뿐이에요. 임무 내용에 따라 차원종을 처치한 게 전부라고요.
명심하세요. 당신의 임무는 차원종의 처리가 아니에요. 상관의 명령에 복종하는 거지. 수고한 건 수고한 거니까 보급품은 지급해드릴게요. 하지만 나중에 처벌도 내릴 테니까 그리 알고 있으세요. 그럼 가보세요. 난 김유정 요원과 이야기를 좀 해야겠으니까. 내가 시키는 대로 하세요. 알겠나요? <laughs> 난 이미 초등학교 때부터 collecting을 시작했다는.
나 보러 온 거야? 기뻐. 잠깐 나 좀 볼래, 슬비야? <laughs> 너 심연이 오빠한테 찍혔지? 말 안 듣는다고 말이야.
심연이 오빠? 박심연 요원님을 말하는 거야? 어디서 그런 정보를... 어쨌든 네가 신경 쓰지 않아도 돼.
그게 무슨 말이니? 우리 친구가 되기로 했잖아. 친구가 곤경에 처했는데 어떻게 모른 척할 수 있겠니? 그런 의미에서 내가 심연이 오빠를 만나서 잘 이야기해뒀어. 널 좀 잘 봐달라고 말이야. 이렇게라도 날 구해준 보답을 하고 싶었어. 또 너한테 점수도 좀 따고 싶었고.
그렇게 말해줘서 고마워. 하지만 넌 유니온 관계자가 아니잖아. 박심연 요원님처럼 깐깐한 분한테 네 말이 통했을지 의문인데.
<laughs> 걱정 마. 내가 요령껏 잘 이야기를 해놨으니까. 그리고 심연이 오빠, 알고 보면 아주 상냥한 오빠야. 나를 아주 친절하게 대해주셨어.
상냥하다고? 그분이? 나와는 완전히 다른 판단을 내렸구나.
<laughs> 못 믿겠으면 직접 심연이 오빠한테 이야기를 들어보지 그래? 모르긴 몰라도 아까랑은 태도가 많이 달라졌을걸? 또 같이 이야기하자. 싸움 같은 건 그만했으면 좋겠는데.
이 몸은 바쁘다능. 함부로 말 걸지 말라능. 아, 이슬비 요원이군요.
괜찮으신 거예요? 안색이 아주 안 좋아 보이는데요. 혹시 유정이 언니, 김유정 요원님과 이야기를 나누신 것 때문에 그러시나요?
그거요. 그냥 넘어가기로 했어요. 현장 요원에게는 현장 요원의 고충이 있을 테니 이야기로 했어요.
아, 대체 무슨 심경의 변화시죠? 조금 전과는 말씀하시는 게 완전히 다른데요.
천사가 제게 모든 걸 용서하라고 그랬거든요. 유하나 양 말이에요.
천사? 유하나가 말인가요?
천사예요. 그렇게밖에는 표현할 수가 없어요. 그렇게 예쁘고 착한 여자가 사람일 리 없으니까. 처음이에요. 여자가 저를 친절하게 대해준 건 이젠 그녀 얼굴밖에 생각이 안 나요. 가슴속이 타들어가고 얼굴도 계속 뜨거워요. 나 무슨 병이라도 걸린 걸까요, 이슬비 요원?
글쎄요. 아쉽게도 의학 쪽의 지식은 없어서요.
에휴, 정말 도움이 안 되는군요, 당신은. 그럼 저 대신에 의무 요원인 캐롤리엘 씨한테 가서 제게 쓸 약이 없는지 알아봐 주세요. 그동안 전 계속 천사의 얼굴을 생각하고 있을 테니까요. <laughs> 내가 당신을 지켜본다는 걸 잊지 마요. <laughs> 난 이미 초등학교 때부터 collecting을 시작했다는.
의료 지원이 필요한가요? Hello, 이슬비. 만나서 반가워요. 난 유니온에서 의료 지원 및 차원종 생태 연구를 담당하고 있는 서포트 요원 캐롤리엘이라고 해요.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캐롤리엘 요원님.
그냥 편하게 캐롤이라고 불러주세요. 그보다 무슨 일로 찾아온 거죠? 어디 다치기라도 했나요?
그런 건 아니에요. 실은 박심연 요원님이.
오, 박심연 감찰 요원이 그런 증상의 병을 앓고 있다는 거군요. 무슨 병인지 알 것 같네요. 그 병은 동서고금을 통틀어서 불치병으로 알려진 무시무시한 병, 상사병이군요. 하지만 제가 만든 이 약이라면 치료할 수 있을지도 몰라요. 한 모금만 먹으면 몇 시간 동안의 기억을 잊게 해주는 약이죠. 다만 사소한 부작용으로 권태감, 설사병, 무기력증 등이 동반되긴 해요. 하지만 이 정도는 정말 사소한 부작용이죠.
상사병. 그랬군요. 드라마에서는 봤는데 설마 실존하는 병이었을 줄이야. 그래도 그런 약은 쓰면 안 될 것 같아요.
그래요? 아쉽네요. 임상실험 데이터를 얻을 좋은 기회였는데. 그럼 그냥 가서 상담에 응하는 정도로 처치를 할게요. 그건 그렇고 오신 김에 가르쳐드릴게요. 이번에 당신이 구출한 여학생들, 이제 곧 본부로 후송될 거예요.
유하나와 우정미 말이군요. 걔들이 왜 본부로 후송되는 거죠?
유니온과 관계없는 민간인이 차원종과 접촉한 경우 차원종에게 오염됐는지의 여부를 확인해야 한다는 규정이 있거든요. 쉽게 말해서 시간이 아주 많이 걸리는 건강검진을 받아야 한다는 뜻이에요. 그렇게 됐으니까 두 분의 모습이 안 보이게 돼도 너무 걱정하지 마요. 알겠죠?
네, 알겠습니다.
다치면 언제든 찾아와요. 학생 때 실험하다 화학실을 날려버린 게 생각나네요.
어서 와요. 임무를 드릴게요. 실비아, 캐롤한테 이야기 들었지? 너희 친구들이 검진을 위해 유니온 본부로 후송됐어. 단순히 검진을 위해 후송되는 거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
알겠습니다. 그럼 저는 이제 어떻게 하면 될까요? 다음 지시를 내려주세요.
학교 안의 차원종은 어느 정도 정리가 된 것 같아. 하지만 아직 차원종이 발생한 원인은 규명되지 않았지. 나와 송은이 경정님은 계속해서 학교 안을 조사하겠어. 너는 그동안 대기하고 있으면... 아, 잠깐만. 본부에서 연락이 왔네? 네, 김유정입니다. 네? 정말인가요? 어떻게 그런 일이... 실비아, 네 친구들을 호송 중이던 차량이 차원종에게 습격을 받았어.
뭐라고요? 차원종이 왜 걔네를... 그래서 정미랑 하나는 무사한가요?
해당 차량과의 연락은 두절된 상태야. 마지막으로 확인된 위치는 한강 강변길 근처라고 해.
현재 움직일 수 있는 요원 중에서 가장 가까운 곳에 있는 건 너야. 그러니까 당장 출동해서 상황을 파악해줘.
한강 강변길이군요. 알겠어요. 전속력으로 현장에 향하겠어요.
학교와 신서울을 지켜주세요.